걸음을 좀 빨리 걷겠습니다. 통상적으로 가면 이제 15분 걸리는 거리라서요. 지금 벌써 조금 걸음을 빨리 걸으면은 가다가 이제 신호등에 걸려도 좀 여유가 있습니다. 라이브를 이렇게 자꾸 하는 이유는 여전히 건강하게 서울 출근을 잘하고 있다라는 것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특별한 뭐 계기 없어도 새벽에 걸어가는 것 자체가 이슈다 생각하고 이렇게 합니다. 벌써 아유 이제 겨울 기운이 완연해요. 지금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계절이 참 여름인가 싶으면 가을이고 가을인가 싶으면 갑자기 겨울이 와요. 이 목도리 한 거 보세요. 예. <laughs> 아, 왜 이렇게 김미경님, 야, 1등으로 들어오셨고. 예. <laughs> 이게, 어이구, 이게 외국에서도 이게 들어오신 건가 누가? 이게 누군가요? 휴진 버진? 헉, 언제 코로나 끌어요? 끝나요? 코로나는 지금 이게 이제 우리나라의 그 다양한 그 변형 바이러스가 있다가 정착되고 뭐 정착되기보다 동화돼서 같이 공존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코로나 날씨가 좀 이렇게 춥고 이 감기 좀 유행하는 계절이 오면 역시 코로나도 그 유사한 종류 때문에 자꾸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런데 다만 이제 우리 그 K방역이 그래도 성공적으로 잘 진행이 돼서 우리나라의 경우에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위험한 경우는 좀 많이 줄었죠. 네, 아주 코로나 시기에는 뭐 예기치 않게 좀 불행한 일을 겪으신 분들도 있지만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무슨 크게 심각한 일이 발생하는 경우는 아주 극히 드물어서 잘만 대처하면 크게 낭패를 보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건강관리는 잘 하셔야 돼요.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되죠.
지금 <laughs> 외국분이 지금 댓글을 막 다시는데 나중에 이거는 제가 좀 기회가 되면 답글을 좀 해야 될 텐데 <laughs> 네, 제가 소통되지 않는 나라의 언어에 보니까 그래서 제가 직접 소통을 못하는 걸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Excuse me, I'm poor your language. <laughs> 휴진 버진, 휴긴 버진. 두바스파로케 <laughs> 이게 뭐 이탈리아나 프로 쪽에 있는 그 어법이신데 어쨌든 나중에 그 제가 답변하도록 하고요. 오늘 이제 20일이죠. 네, 20일이고 지금 요즘 그 최대의 이슈는 역시 우리나라의 이제 정계가 바로 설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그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어요. 뭐 일시적이긴 하지만 민주당의 그 당 대표 판결이 있고 1심 판결이 있고 나서 이제 예측 가능한 사법 리스크가 이제 구체적으로 진행되기 시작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모든 그 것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서야 이게 정계가 바로 설 것인가, 아니면은 어떤 진행 과정에서라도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큰 틀의 그 변화가 있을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한 것이 이제 특히 제가 지켜보는 바죠. 아닌가요? CJ 우 충주시장 하던 근규 아저씨가 아니고 저 제천시장 하던 근규 아저씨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CJ 우님. 반갑습니다. 네. CJ 우님 정말 반갑습니다. 지금 막 저 제천 시티투어 운전하시는 분이 반갑다고 빵빵거리고 <laughs> 하는 거예요. 네.
저는 사실 어려운 문제긴 하지만 지금 이제 그동안 우리 정치권이 양대 진영에 의해서 거의 적대적 공생이라고도 할 수 있고, 어쨌든 적대적 관계로 인해서 상호 단 하나도 타협을 하거나 협력하는 그런 관계가 되지를 못하고 진영 대결로만 접촉이 됐어요. 그 바람에 이제 우리 민생은 진짜 어느 진영의 책임이기에 정치권 전체의 책임으로 그거를 물을 수밖에 없죠. 민생은 완전히 도탄에 빠지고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민생은 어려워지고 있어요. 우리 제천만 해도 지역의 상권이 무너지고 또 생활이 다 팍팍해서 우울한 시절이 많이 진짜 짙어지고 있죠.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민생을 위해서라도 이 정쟁이 빨리 끝나야 될 텐데, 이 정쟁의 원인이 되는 것 중 하나가 국민의힘 입장에서 관점에서 봤을 때는 검찰에 대한 사법 리스크, 그것이 계속되고 있고, 또 저희들이 국민들이 봤을 때는 양쪽이 다 똑같은데 윤석열, 김건희 이 정말 무능하고 정말 무책임하고 또 아무런 비전과 정책적인 그런 준비가 안 돼 있는 그런 정권이, 정부가 나라를 정말 어지럽히고 있어요. 경제는 그냥 사실은 자율적으로만 잘 놓아둬도 대한민국 경제의 그 자생력은 지금 상당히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데, 이 정치권의 이 정말 혼탁하고 정말 혼돈된 이 상황이 계속되고 있어서 안정이 되질 않고 있는 거죠. 무슨 법률 개정이 됐든 하다못해 무슨 헌법기관 하나 구성하는데도 치열하게 논쟁을 해서 결국은 이게 도대체 국민을 위해서 국정을 돌보는 정치 세력인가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아주 엉망진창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쨌든 사법 리스크가 점점 심해질수록 그러한 진영 간의 대결은 더 어떻게 보면은 치열해질 거라고 보여져요. 뭐 벼랑 끝 전술을 쓰는 거죠. 아, 네. PS 게임? 네. 이게 PS 게임이군요. 그러니까. 예, 감기 조심해야죠. 오늘 저는 아침 지금 이제 걸어서 그 고속버스 터미널 가고 있지 않습니까? 7시 20분 차로 서울을 가서 10시부터 이제 최고위원회 회의에서 뭐 당무에 대한 전반적인 사안을 좀 토의하고 결정하고 뭐 의결할 거 의결하고, 그리고 오늘 노동부에 관련된 고민하고 또 여러 가지 정책적인 토론을 위해서 점심을 이제 시청 뒤에 프레스센터 기자클럽에서 점심 간담회를 하고요. 한 2시쯤 출발해서 아산을 가기로 되어 있습니다. 아산. 충남 아산시에 가서 아산시의 그 조덕호 지금 현재는 충남도당 창당준비위원장이죠. 그 다음 주 28일 날 있을 도당 창당대회에 대한 협력 관계를 좀 구축하고 뭘 좀 지원을 좀 할 게 무엇인지, 제가 이제 충청북도에 있으니까 충청권 <clears throat> 그 같은 멤버로서 좀 같이 자문 좀 해주고, 그리고 또 아울러서 이제 12월 20일, 이제 한 달 남았네요. 12월 20일이면 이제 아산시장 보궐선거의 예비후보 등록 개시일입니다. 그러니까 그에 관련된 뭐 준비사항도 같이 좀 돌봐주고, 그래서 아산시를 좀 같이 좀 참고로 방문했다가 밤에 다시 오송으로 해서 제천으로 열차로 돌아오는 그런 일정입니다. 제천에 오니까 밤 11시 한 반쯤 제천역에 도착을 하고, 집에 오면 뭐 12시 되겠어요. <laughs> 자정에 돼야 돌아오죠. 아휴, <laughs> 진짜 장도죠. 그러나 저는 이게 먼 길이긴 하고 힘이 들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 뭐 제 삶을 이해하시겠지만 저는 긍정의 아이콘입니다. <laughs> 긍정의 아이콘. 네. 지금 이러한 것을 가능하게 해주신, 안녕하세요. 어유, 날 추운데 조심하세요. <laughs> 예.
네. 긍정의 아이콘이죠. 네, 이렇게 두 다리 튼튼하게 걸어서 뭐 운동 겸 또 라이브 겸 뭐 이렇게 갈 수 있는, 네, 저를 지탱해주는 이 건강에 대해서 우선 감사하죠. 이런 물론 저의 건강한 불씨를 지켜주신 부모님께 특별히 또 감사드려야죠, 당연히. 네. 또 한편으로는 <clears throat> 우리 새미래민주당이 그래도 도덕적으로나 이 사회적 그런 국민 인식 속에서 그래도 기준과 원칙이 있는 그런 정당이라는 평가가 물론 이 시기에 일시적으로 힘을 많이 얻지 않고 못하고 있고 많은 면에서 상황은 뭐 쉽지 않고 어렵지만 그래도 당당하다 이런 차원에서 발걸음을 이렇게 힘차게 걸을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먼 길을 이렇게 돌아서 이게 다니지만 한편으로는 여행이라고 생각을 해보죠. 예, 저희 뭐 이제 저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제가 여행을 다녔는데, 예, 전국을 여행을 다니면서 만난 사람, 어떤 상황, 그리고 각 지역의 여러 가지 문화적 특성, 또 삶의 모습들, 이런 것들이 제 삶에 굉장히 중요한 그 요소로 남아있거든요. 뭐 추억이기도 하고 경험이기도 하고 뭐 이래서 저게 뭐 저와 함께 공존하는 그런 모습들인데, 뭐 그런 것들을 그냥 평생 이렇게 한다. 우리는 어차피 여행자잖아요. 지구라는 별에 다녀가는 여행자, 뭐 이런 낭만적인 표현도 있죠. <laughs> 뭐 그렇게 제가 긍정적으로 하는 거죠. 긍정적으로. 어쨌든 이렇게 말씀 나누다 보니까 터미널까지 다 왔어요. 그래서 쭉 하루를 다녀서 올 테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게 하루하루 잘 지켜 지내시기 바래요. 특히 이제 날이 추우니까 이럴 때 환절기에는 감기 조심하셔야죠. 딱 걸어오는데 16분 걸렸습니다. 예, 뭐 조금 이제 뭐랄까 좀 숨이 가빠지는 구간이 있어서 말씀드리는데 조금 좀 불편을 끼쳐드려서 죄송해요. 그러나 이해하세요. 이게 제 현장 라이브의 특징이니까요. 요 버스를 타고 제가 갑니다. 버스. 그래서 좀 정리하자면, 그래서 이재명 대표는 제 아주 진짜 진심 어린 충정이에요. 그가 큰 정치인으로 계속 국민들의 기대와 국민들의 지지와 신뢰를 이어가려면 28일 날, 25일이죠. 25일 날 위증교사에 대한 아마 뭐 많은 분들이 예측하지만 이제 실형이 나올 거로 예상을 하는데, 그 실형이 나와서 이제 선거법에 허위사실 공표에 의한 선거법에서 징역 1년에 집행 2년 나왔죠. 위증교사가 만약에 이제 실형이 또 나오면 이제 그분의 장래에 대한 굉장히 불확실한 그런 그 먹구름이 낀 거예요. 그야말로 절벽에서 나뭇가지 하나 붙잡고서 매달려 있는 형국이거든요. 그럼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 국가의 운명을 함께 또 가져갈 수가 없어요. 지금 윤석열 정권이 가진 이 불행한 시대를 또 다른 측면에서 또 다른 불행한 이 흐름으로 가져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저런 걸 감안해서 당 대표직에서 물러나서 뭐 현역 의원까지야 뭐 무죄 추정의 원칙이 있으니까 당장 뭐 거기까지는 하지 않더라도 현역 의원으로 있으면서 충분하게 법리적 그런 대응을 하고 법적으로 정말 여한 없이 공연히 정치적 공세 막 해봐야 재판부하고 더 감정만 상하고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예. 개전의 정이 없고 정말 그 쉽게 말하면 심판을 능멸하는 사람은 어저께도 우리 저 팔레스타인하고 축구가 있었죠. 1대1로 비겼습니다만은 심판을 만약에 능멸한다고 쳐보세요. 야, 너 경고야. 그런데 왜 내가 경고냐고 말이야. 막 계속 싸우면 그 다음에 퇴장시켜버립니다. 예, 그게 이제 사회의 국가와 그 민족을 구성하고 있는 우리 국민들의 공감대거든요. 약속이에요. 그래서 자기 자신의 정당성을 주장하는 것은 당연히 할 일이에요. 그러나 그 정당성을 주장하는 과정에서 너무 그 정치 공세라거나 무슨 조직적으로 이렇게 세력을 가지고 그걸 해결해 보려고 하면 안 됩니다. 법은 법으로 해결해야죠. 아무리 농성한다고 그래서 뭐 암 환자가 자연 치유가 됩니까? 기도를 하는 건 기도를 하더라도 또 수술을 하고 처방해서 약을 제대로 투여하고 그래서 잘 치료를 해서 근원 치료를 하거나 뭐 어느 정도 그래도 커버를 해야 암 환자도 살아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네. 아이고. <laughs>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어쨌든 국민들을 아주 안정감 있게 정치도 좀 확실하고 그리고 또 일정한.
민생도 좋아지는 것이고 살 수 있도록 지금 진영의 대결을 좀 완화시켜야죠. 지금 국민 통합을 해서 함께 뛰는 대한민국을 만들기 지금 시원찮은 상황인데 너무 지금 폐결 문화가 심화돼서 좀 걱정이 많습니다. 지금 뭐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 본토까지 지금 미국에서 오래전 무기를 사용했다잖아요. 6발을 쐈는데 5발을 요격이 되고 하나가 이제 떨어졌다고. 이건 러시아의 발표입니다만은 그렇게 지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전장이 어디까지 확전될지 알 수 없어요. 그게 지금 뭐 북한군이 또 거기에 참전이 돼 있는 거 아닙니까? 이제 이건 공식화됐잖아요. 이런저런 국제적 그런 정세가도 좀 심상치 않죠. 지금 현재 또 북한도 좀 뭐 계속 무슨 오물풍선을 날리고 있지만 저 오물풍선이 언젠가 갑자기 전략 무기가 될로 변할지도 알 수도 없어요. 이게 불안정하다는 뜻이죠. 그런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이건 이를테면 뭐 진짜 작은 뭐 세균 하나가 뭐 온 세계를 뒤흔들어 놨듯이 이게 뭐 세균 또는 뭐 다른 형태의 오염물질 이런 것들로 인해서 무슨 다른 나라와 간의 긴장이 극대화되고 이게 결과되고 이게 얼마나 심각한 일입니까? 그런데 지금 대통령은 지금 눈을 뜨고 지금 거짓말이나 하고 있고 무슨 주술사 비슷한 그런 엉터리 같은 사람한테 휘둘려가지고 지금 여권은 또 여권대로 지금 어지럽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여야 간에 진짜 뜻있는 정치 지도자들이 자기 비상한 마음으로 비상 법을 만든다든지 무릎을 맞대고 정쟁은 정쟁이고 우리가 또 협력해서 국민들의 삶을 새로 지켜내자라는 것에 함께 마음을 모아야 되는데 지금처럼 이재명 대표를 그냥 정치적으로 방탄하고 에워싸게 이런 것은 옳지 않다고 봐요. 예. 그러니까 그 사건 자체가 뭐 잘 아시다시피 무슨 야당의 대표로서 가지고 있는 그런 그 행동에 대해서 생기는 일이 아니고 과거에 뭐 저도 시장 재임 시절에 있었던 개인 뭐 문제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너무 정치적 그런 정쟁을 하면 사실 국가와 국민들에게는 죄를 짓는 겁니다. 또 다른 의미에 있어서. 저러다가 나중에 이제 폭망하면 어떡해요.
예를 들어서 집안한테도 같은 거예요. 집안에서 뭐 가장이 집이 경제적으로 완전히 부도가 다 나 있는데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자녀들에게 말이야 막 다 엄청 막 쓰게 만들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하루도 버틸 수 없는 상황이 딱 된 상태에서 아무런 대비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이들이 제로 인생이 딱 되고 나면 그걸 어떻게 견디겠어. 그건 파멸이거든요. 그런 그 절망 속에 오는 파국을 막기 위해서 예고를 하고, 아, 좀 어렵다, 함께 팔씨름을 걷어붙이자. 대신 막노동을 해서라도 지금 이 어려운 시기를 좀 버티게 될 테니 너희들이 조금 좀 알뜰하게 좀 하라 그래도 좀 인내해달라, 뭐 이렇게 협조를 해서 같이 가야죠. 그런 뜻이니까요. 그런 점에서 우리 어쨌든 이 시기에 지혜롭게 응원하자고요.
1번 좌석입니다. 이미 처리되었습니다. 이미 처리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타이밍이
버스에 지금 왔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16번 좌석입니다. 10번 좌석입니다.
마감을 하겠습니다. 예, 지금 버스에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4번 좌석입니다.
예. 스플릿님 맞습니다.
7번 좌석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12번 좌석입니다.